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요즘 우리가 같이 좀 따뜻해지는가 싶더니 또다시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따뜻하게 옷 잘 입어서 감기 들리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같이 같이 사도신경하고 그리고 우리 송소희 선생님과 같이 율동하면서 찬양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오늘 석온유 성도님께서 대표기도 해주시고 우리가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대에도 예배를 온라인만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전소, 전도사님을 실제로 앞에서 볼 수는 없지만 온라인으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떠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바디매오와 같은 믿음.
자, 친구들, 오늘 우리가 같이 바디매오와 같은 믿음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려고 해요. 자, 그럼 먼저 우리 친구들 듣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이해하고 가야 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어? 뭔가 좋은 것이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주고 소개시켜주고 말해줘야 되는데 좀 힘든 상황들이 있어요. 어떤 상황이 있지? 예를 들어서 천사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사에 대해서 친구에게 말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친구에게 천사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네가 천사 본 적 있어? 어? 천사 본 적 있냐고. 천사도 못 봤잖아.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어? 재호 왔어?
야, 오랜만이다.
야, 재호야, 나 진짜 좋은 거 알았거든? 진짜 좋은 거. 이거 대박이야. 혹시 천국에 대해서 알아? 천국이 진짜 우리가 죽고 나면 가는 곳인데 거기 하나님 나라인데.
뭐? 천국? 무슨 국인데? 아, 못 봤잖아. 그런 데가 어딨어.
어? 어? 아니, 그건 알아. 천사는 알아? 천사? 천사는 알아?
천사? 아니, 말자, 그냥. 못 봤잖아. 아, 봤어? 그래서 봤냐고.
어? 아니, 그건 아닌데.
못 봤잖아. 근데 어떻게 믿어? 못 봤는데? 아, 난 절대 못 믿지.
아, 아. 자, 친구들, 천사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친구에게 말해주려고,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친구가 막 뭐라고 하니까, 막 뭐라고 하니까 어, 자신감도 없어지고 괜히 말하기 조금 그래. 그래서 말을 못 하겠어요. 근데 성경 속에서 직접 보지도 못했는데, 직접 본 적도 없는데 끝까지 그것을 소리치고 외쳐가지고 결국에 얻어낸 사람이 있대. 그게 누군지 한번 우리가 알아봅시다. 여리고에는 바디매오라고 하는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바디매오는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돈을 벌지 못하는 바디매오의 이름은 거지 맹인 바디매오였어요.
그래서 바디매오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거리에서 거기에 앉아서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줍쇼 라고 구걸할 수 있는 일밖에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가 구걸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엄청 시끄럽게 지나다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디매오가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저기 앞에 누구 있나요? 누구 있으면 혹시 무슨 일인지 좀 말해주세요. 라고 말하니까 앞에 있던 사람이 이렇게 말해줬어요. 아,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전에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다리가 불편해 걷지 못한 사람을 걷게 해주셨다는 소문을 들은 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안 보이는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얼굴도 모르고 예수님이 진짜로 병을 고치시는 거를 본 적도 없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소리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 좀 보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저 좀 고쳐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소리치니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향해서 막 뭐라고 하는 거야. 야, 이 거지맹인 바디매오야! 시끄러워. 좀 조용히 좀 해. 너 때문에 시끄러워가지고 집중이 안 되잖아. 정신 사납잖아. 이렇게 바디매오에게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절대로 굴하지 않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데도 예수님, 예수님 저 좀 봐주세요. 예수님 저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소리쳤어요. 바디매오의 소리치는 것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소리치는 자를 데리고 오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예수님, 저는 앞을 보기 원합니다. 앞을 보게 해주세요. 그래, 이제 앞을 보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자 바디매오가 앞을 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런 예수님과 바디매오의 모습을 보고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바디매오는 어떤 사람이었죠? 바디매오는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구걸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럼 바디매오는 평소에 자신의 모습에 당당하게 살아갔을까요? 아니면 부끄러워하며 살아갔을까요?
아마도 바디매오는 자신의 모습에 부끄러워하며 살아갔던 사람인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에 예수님이 진짜로 병을 고쳐주시는 것을 본 적도 없는데 그 상황에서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도 예수님께 소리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하고 소리쳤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조용히 좀 해! 너 때문에 정신 사납잖아! 라고 뭐라고 하는데도 바디매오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소리치고 예수님께 매달렸어요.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그리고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친구들에게, 우리 다른 친구들에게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예수님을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는데 그 친구들이 야, 너가 예수님 진짜 본 적 있어? 예수님 못 봤잖아. 근데 왜 그래? 라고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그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바디매오를 기억해서 바디매오가 힘들어도 끝까지 예수님께 소리쳐서 예수님이 결국에는 바디매오를 고쳐주시고 사람들이 그런 예수님과 바디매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듯이 우리 친구들이 힘들어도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준다면 분명히 그 다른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을 보고 우리 성도님들을 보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될 줄로 전도사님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친구들이 바디매오와 같이 힘들어도 다른 사람이 뭐라 해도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광고 시간 가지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디매오의 믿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힘들어도 부끄러워도 끝까지 예수님을 소리쳐서 예수님께 고침받고 은혜받고 구원받고 다른 사람들이 바디매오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나아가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때 힘들어도 부끄러워도 예수님을 끝까지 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는 무엇이냐면 이번 주 이십일일 목요일에 장시온 성도님의 생일입니다. 다 같이 축하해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제 다음 주랑 다다음 주에 예배를 같이 우리가 모여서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다음 주는, 다음 주는 우리 저학년 친구들, 육, 칠 세 우리 어린이 성도님들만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러면 그때는 칠, 팔 세 우리 성도님께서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주시면 돼요. 하지만 그 다음 주, 마지막 주에는 우리 칠, 팔 세 성도님들만 오셔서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육, 칠 세 성도님들은 집에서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를 드리는, 이렇게 나눠서 드리는 예배가 진행되니까 우리가 같이 이 주 동안 돌아가면서 전도사님과 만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